당신은 정말로 깨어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깨달음이라는 환상을 붙들고 있습니까? 수행을 오래 했다고요. 경전을 수없이 외웠다고요. 하지만 법화경은 말합니다. 깨달음이란 오직 진실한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그 마음이 없다면 백천만 겁을 닦아도 당신은 문턱에도 닿지 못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정도면 깨어났다고 착각합니다. 조금의 평정심, 조금의 통찰, 몇 번의 신비한 체험. 그러나 법화경은 그 모든 착각을 단호하게 꿰뚫습니다. 거기서 멈추면 당신은 결코 일승의 문에 들지 못합니다. 당신이 깨어났다고 믿는 그 순간이야말로 수행의 가장 큰 함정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자아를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자아가 지닌 집착과 망상을 철저히 해체하는 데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법화경은 이런 깨달음을 일불승의 길로 부릅니다. 다시 말해 부처가 되는 단 하나의 길. 모두가 그 길을 가지만 아무나 통과하지는 못합니다. 그렇다면 법화경은 깨달음의 조건으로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첫째는 자기에 대한 철저한 회의입니다. 당신이 믿고 있는 나라는 존재, 이 이름과 성격과 이력, 그것이 실제로는 연기의 흐름이라는 것을 체득하지 못한다면 당신의 깨달음은 아직 껍질입니다. 무상과 무아의 원리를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의 한복판에서 그것이 지속적으로 무너지고 흩어지는 것을 매순간 체험해야 합니다. 법화경은 이를 두고 본래 부처라는 가르침을 펼칩니다. 본래 부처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미 그 자리에 있지만 망상이 덮고 있다는 말입니다. 업으로 형성된 무수한 자아의 습성이 당신의 불성을 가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업은 단순히 과거의 행위만이 아닙니다. 매 순간의 선택, 판단, 분별심 속에서 생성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그 마음조차 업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 업에서 벗어나는 길이란 곧 그 마음의 중심에서 일어나는 미세한 반응들을 감지하고 해체하는 작업인 것입니다. 둘째는 방편을 넘어서는 통찰입니다. 법화경은 방편의 가르침을 인정하지만 동시에 그것을 넘어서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사성제, 팔정도, 십이연기 같은 교리는 진리에 이르는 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집착하면 그 문 안에 갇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방편은 중생의 수준에 맞추어 주어진 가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참된 깨달음은 이 방편조차 내려놓는 순간 시작됩니다. 그 순간 당신은 교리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삶을 꿰뚫기 시작합니다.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번뇌의 움직임, 타인과의 관계에서 드러나는 욕망의 형태, 순간마다 반복되는 고통의 패턴. 이 모든 것을 분석하거나 억제하려 하지 않고 그 자체를 있는 그대로 응시합니다. 이 응시의 힘, 이 통찰이 바로 법화경이 말하는 여래지견을 여는 열쇠입니다. 여래지견이란 부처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더 이상 자신의 관점이 아닌 진리의 관점에서 존재를 관조하는 힘입니다. 이 힘은 방편이 아닌 지혜의 본체에서 나옵니다. 셋째는 수행의 결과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놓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수행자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 수행합니다. 평온, 명상 상태, 혹은 신비한 체험. 그러나 진짜 깨달음은 얻을 것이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법화경은 이러한 공성을 여러 비유로 풀어냅니다. 대표적인 것이 화성의 비유입니다. 중간에 나타나는 아름다운 도시는 사실 환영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수행하며 추구해온 결과가 바로 그 화성입니다. 그것은 중도에 멈추게 하기 위한 잠시의 쉼일 뿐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그곳에 안주하고 도달했다고 착각합니다. 법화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곳은 참된 목적지가 아니며 당신이 가야 할 길은 아직 남아 있다고. 이 비유는 수행의 각 단계마다 발생하는 가짜 깨달음에 대한 경고입니다. 당신이 지금의 상태에 안주하고 있다면 어쩌면 그 화성에 갇힌 것일 수 있습니다. 깨달음이란 끊임없이 자신을 통과하는 과정이며 멈추는 순간 그것은 이미 죽은 통찰이 됩니다. 넷째는 중생과의 연결입니다. 법화경은 깨달음을 철저히 자기 완성이 아닌 자기 초월로 봅니다. 내가 깨어나는 이유는 다른 중생을 깨우기 위해서입니다. 이는 단순한 자비심이 아닙니다. 중생과 나는 둘이 아니라는 진리의 체험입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의 뿌리가 실은 모든 존재와 연결되어 있으며 그 고리를 끊는 것이 진정한 해탈이라는 것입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나의 깨달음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함께 깨어나는 길, 함께 건너는 바다만이 있습니다. 법화경은 이 사상을 보살승으로 표현합니다.
당신이 지금 누구보다 괴롭고 누구보다 깨어나고 싶다면 그 깨어남은 필연적으로 중생의 고통에 대한 통찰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 순간 당신은 개인적 구원을 넘어 불교의 진정한 길에 들어선 것입니다. 다섯째는 끊임없는 되돌아봄입니다. 법화경은 자신을 성찰하지 않는 자를 위험한 자라고 말합니다. 겉으로는 수행자처럼 보여도 내면은 욕망과 자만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어느 정도의 통찰을 경험한 사람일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교만으로 바뀌기 쉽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나는 이 정도면 깨어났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 바로 그 생각이 당신을 무지로 되돌리는 지점이 됩니다. 수행이 깊어질수록 그만큼 더 많은 그림자가 드러납니다. 이것은 실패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오히려 진짜 수행자는 그 그림자를 직면하고 그것을 업의 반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 그림자 속에는 과거에 억눌렀던 욕망, 두려움, 인정받고 싶은 마음, 잘 되고 싶은 욕심 등이 숨어 있습니다. 이것이 드러날 때 그것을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말고 관찰하십시오. 그것이 깨달음으로 가는 문입니다. 여섯째는 언어와 개념의 감옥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수행을 오래 하다 보면 우리는 불교적 개념을 무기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무상, 무아, 공, 연기, 업. 이 단어들은 강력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매우 위험합니다. 당신이 이 개념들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순간 그것은 또 다른 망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말로 규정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법화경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비유를 사용합니다. 말의 한계를 넘기 위해서입니다. 진짜 깨달음은 언어가 닿지 않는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마음이 그 자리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해가 아니라 직면입니다. 설명이 아니라 체험입니다. 법화경은 그 자리를 여래의 묘법이라 부릅니다. 그 묘법은 상하 좌우로 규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만 작용합니다. 진리를 알고자 하는 순간 진리는 당신에게서 멀어지며 진리를 내려놓는 순간 진리는 당신을 통해 드러납니다. 바로 그곳에서 깨달음은 태어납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지금 알고 있는 모든 교리, 깨달음의 이미지, 스스로 세운 수행의 기준들을 의심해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통로가 열립니다. 일곱째는 고통에 대한 전혀 다른 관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고통을 피하려 합니다. 심지어 수행자조차 고통을 소멸의 대상으로 여기며 달아납니다. 하지만 법화경은 고통의 핵심을 전혀 다르게 해석합니다. 고통은 수행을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진짜 깨달음은 고통을 제거함으로써가 아니라 고통의 본질을 꿰뚫음으로써 옵니다. 그 꿰뚫음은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과하는 태도에서 생겨납니다. 당신이 겪는 불안, 공허, 질투, 수치심. 이 모든 감정은 당신 안의 무명에서 비롯됩니다. 그것은 억누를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성의 거울에 비친 그림자입니다. 그 그림자를 응시하고 거기에서 벗어나려 하지 말고 그것을 안아주십시오. 그 순간 업은 끊어지고 깨달음은 일어납니다. 법화경이 말하는 불성은 모든 감정과 현상 속에 이미 존재합니다. 당신이 그것을 회피하는 동안엔 그 불성이 닿지 않지만 정면으로 마주할 때 그것은 문을 엽니다. 고통은 저주가 아니라 초대입니다. 그 초대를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진짜 수행자의 조건입니다. 여덟째는 삶 전체를 수행으로 전환하는 태도입니다. 법화경은 단순한 명상 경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존재 전체를 완전히 바꾸라고 요구합니다. 한순간의 명상, 한 시간의 염불이 아니라 숨쉬는 모든 순간을 수행으로 삼으라는 명령입니다. 당신이 걷는 걸음 하나하나가 업을 생성하거나 소멸시키며 당신이 말하는 한마디가 번뇌를 퍼뜨리거나 지혜를 꽃피웁니다. 그러므로 수행자는 선택해야 합니다. 어떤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는가? 어떤 동기로 타인과 대화하는가? 어떤 감정으로 세상을 대하는가? 그 모든 것이 수행이며 동시에 업의 씨앗입니다. 법화경은 이 수행을 묘행이라고 부릅니다. 묘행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일상 속의 수행입니다. 설거지, 식사, 대화, 일, 고요한 시간. 그 모든 것이 진리의 현현이라는 자각을 유지하는 상태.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삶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가? 그것이 당신의 수행입니다. 수행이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늘 당신 앞에 놓여 있습니다. 당신이 깨어있기를 선택하느냐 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홉째는 자비심의 급진적인 확장입니다. 많은 수행자들이 자비를 단지 좋은 마음, 남을 도와주는 행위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법화경에서 말하는 자비는 훨씬 더 근원적입니다.
그것은 존재에 대한 전적인 수용이며 세상의 모든 고통에 대해 책임지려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없으면 깨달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혼자서 깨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짜 자비는 나와 타인의 경계를 무너뜨립니다. 법화경은 보살을 스스로 지옥에 떨어져서라도 중생을 건지려는 자라고 정의합니다. 이것은 이상이 아니라 현실적인 수행의 태도입니다. 당신이 이 세상의 고통에 눈을 감는다면 당신의 깨달음은 공허한 것입니다. 중생과 단절된 지혜는 단지 교만일 뿐입니다. 당신이 정말로 깨어나고 싶다면 세상을 향해 열린 마음을 유지하십시오. 그 마음이 깨달음의 바탕이 됩니다. 진짜 자비는 내가 돕는다는 생각조차 넘어섭니다. 그것은 하나의 숨결처럼 작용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당신이 그러한 존재가 될 수 있다면 그때 비로소 법화경은 당신의 삶에서 펼쳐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법화경이 말하는 진짜 깨달음의 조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 조건은 결코 화려하거나 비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매 순간의 자기 성찰, 고통에 대한 정면 응시, 모든 중생과의 깊은 연결 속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지금 여기에 있는 그대로 깨어 있으려는 의지입니다. 법화경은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누구나에는 단 한 가지 조건이 붙습니다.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거짓된 자아를 놓고 삶 전체를 수행으로 삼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당신의 대답이 예라면 지금부터 당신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깨달음은 먼 미래의 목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가장 정직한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고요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깨어 있는가? 그리고 그 질문을 멈추지 마십시오. 그 질문이야말로 당신을 진짜 깨달음으로 이끄는 문입니다.